엄마, 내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갖고 엄마 호강시켜 줄라니까 좀만 기다려. 이?
사고나 치지 마라.
기강이 이놈이 아주 크게 될 놈이여.
조그마한 손바닥에서 뭘 해서 크게 되겠냐.
서울 가자!
이런 새파란 가 최고라고.
뭔 소리요? 우리 기강이가 죽는다 이 말이요?
네가 뒤지려고 환장을 했지?
나 어차피 뒤져.
그만합시다. 언제 죽을지 모르는 놈이요.
손 한 번만 잡게 해주소. 불쌍한 내 새끼.
탄원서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선처를 호소하는 일종의 편지 같은 건데요.
목포집 아들이 사형수야.
내 아들만 살릴 수 있다면 나가 뭔 짓인들 못하겠어. 어디? 글 좀 가르쳐 줄 수 있겠는가?
죄송합니다. 죄인을 낳은 못난 어미입니다.
잘 좀 부탁하네.
엄마가 아들 사랑하는 거 그걸 어떻게 막아요?
너는 아무 걱정하지 마라. 이 애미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너를 꼭 살릴 것인게.